안녕하세요, 모터리언 김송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돈입니다.
네, 오늘 똑같이 펠리시아 카페 앞에 나와 있는데 왠지 마음이 더 설렙니다.
네.
왜 그럴까요?
왜요? 왜요? <laughs> 일단 카메, 카메라가 이거 뭐야?
<laughs> 왜일까요? <laughs> 카메라 너무 많습니다.
<laughs> 야, 모터리언 도대체 이런 날이 오다니, 이게 도대체 뭔 일이에요, 오늘?
카, 모터리언 너무 잘 나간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뭔 일인가, 오늘?
<laughs> 네, 오늘은 처음으로 모터리언에서 여행을 떠납니다.
음. 네, 모터리언이 드디어 여행을 떠납니다.
네.
<laughs>
이거 왠지 사신방송 같습니다.
네, 사실 이제 그동안 저희가 그 정말 많은 차들을 리뷰를 해드렸는데 매번 사실 리뷰가 늘 같은 포맷이다 보니까 좀 식상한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차를 좀 전달해, 어, 차에 대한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고자, 네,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여행도 좀 가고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이제 친구들을 좀 데리고 와서 여행도 좀 다니고, 그리고 여행하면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차에 대한 이야기, 인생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오늘 마련을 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네. 좀 더 친숙하게. 네. <laughs> 날도 좀 많이 따뜻해졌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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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저 편집장님, 제 친구 한 명, 또 편집장님 지인 한 분, 이렇게 총 네 명이서 떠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코너 이름 있나요?
아, 이게 코너 이름이, 아, 이게 진짜 코너 이름 짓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굉장히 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냥, 야, 모여봐, 여행 가자, 막 이런 느낌으로.
네. 이건 뭐예요? 너무 대충 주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모여봐를 이렇게 좀 풀어보려고 모터리언 여행
네네네. 네.
많이 봐주세요. <laughs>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이게 좀 확실하지는 않은데 일단 뭐 오늘은 좀 그렇게 가고, 다음 기회에 좀 뭐 괜찮은 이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한번 채택을 해보도록.
<laughs> 네네. 아, 아, 음. 네네네. 네.
혹시 좋은 아이디어 있어요?
그럼 모터리언, 모터리언은 봐라.
뭐
그리고 모터리언에서는 바라이어티.
바라이어티? 모, 모터리언 여행, 여행 바라이어티.
모터리언 여행 바라이어티. 바라이어티.
오, 그 대박인데?
어떻습니까?
버라이어티를 바라이어티.
이게 더 낫지 않아요?
<laughs> 어, 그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모터리언 여행 버라이어티. 아, 이거 발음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뭐 모여봐라는 타이틀로 한번 진행을 해보기로 하고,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친구들을 빨리 모셔서 음, 여행을 한번 떠나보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송은 기자 친구부터.
네, 제 친구, 네, 제 친구는 지금 런던에서 공부를 갓 마치고 돌아온, 디자인 공부를 하고 가-, 돌아온, 네, 런던에서 심지어 무려.
어떤 분이에요? 오, 런, 런던에서 디자인. 혹시 어제 귀국하신 분 아니에요?
<laughs> 네, 어제는 아니고요.
<laughs>
네, 그리고 제 십육 년 지기 친구입니다.
아, 네.
가희 언니 나와주시죠.
런던 냄새가 나. 안녕하세요.
어, 런던 향기가 막.
그래. <laughs> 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은이 십육 년지기 친구 전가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너무, 너무 신기해요.
아니, 모터리언 이렇게 자꾸 이렇게 미모 위주로 너무 가는 거
여기 있다니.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아, 저희 뭐 겸손한 미모죠.
야, 이거 모터리언 너무 미모 방송 되는 것 같은데.
아, 저 진짜 친구가 오니까 좀 마음도 괜히 편해지고 좀 이렇게 긴장도 좀 풀리고 하는 것 같은데 또 언니의 좋은 그런 뭐랄까 신선하고 유쾌한 에너지가 또 시청자분들께도 많이 전달되고 언니에게도 좋은 추억이 되기를 <laughs> 바라봅니다.
야. 음. 지금 그럼 런던에서 네.
아, 굉장히 진지해가지고 <laughs> 적응이 안 돼가지고요, 제가.
<laughs> 네.
네, 저 항상 진지하지 않나요?
아, 예.
평, 평소에 하는 대로, 네, 두 분은 그렇게 해주시고,
네네. 괜찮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그 런던에서 디자인을 하셨으면 사실 그 런던도 디자인으로 되게 유명한 걸로, 왜냐면 이제 자동차 디자인 하시는 분들 중에 런던 무슨 로열 무슨 디자인 스쿨인가 그 되게 유명한 데가
네.
왕립학교.
있더라고요.
네.
혹시 거기, 아니, 거기이신가요 혹시?
아니요, 저는 그 학교는 아니고요.
네.
저는 센트럴 세인트 마틴이라는 패션 디자인 학교
네. 어, 그럼 패션 디자인 전공이신 거예요?
패션. 네.
졸업하고 왔어요. 네네.
오늘 제 패션은 어떤가요?
어, 우리가 지금
어, 이루 말할 수 없네요.
이름을.
네.
좀 색을 좀 맞춘 것 같은데 어째?
어, 그런가요?
어떻게 된 일이지? 자, 그러면
편집장님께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옷 없나요? 스타일? 댄디 아니면 뭔가 뭔가 뭐.
넘어가시죠. <laughs> 넘어갑시다. 넘어가.
<laughs>
<laughs> 자,
넘어가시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저도 빨리 친구를 소개해야 될 것 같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모신 친구는 연예인입니다.
네. 진짜요?
와, 모터리언에 연예인이 떴다.
진짜 연예인이요?
<laughs>
그냥 자동차계 연예인이라 하면 뭐 강병휘 선수나 뭐 김한용 편집장님 정도 있지 않을까요?
음, 네. 에이, 아, 김한용. 맞아. 김한용도 사실 거의 연예인인데, 강병휘 선수도 연예인 다 됐고, 아, 저희가 다음에 김한용 편집장을 한번 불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그쵸, 연예인이시죠. 음. 네네네. 모터는 많이 출연했지 않습니까?
어, 사실 제가 이제 그 모터그래프 출연을 많이, 우리가 많이 해줬으니까 김한용 편집장 한번 불러야 돼.
그러니까요. 한 번 더 오실 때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오케이. 오늘은 진짜 연예인입니다.
진짜,
네,
음.
진짜.
최근에 사실 그 지난 주말부터 새로 시작한 드라마도 있어요.
네.
오,
아, 전 알죠, 전 알죠.
그래서 드라마에 어, 출연하는 분인데, 모터리언의 이제 드라마 홍보차.
네.
오.
<laughs> 아, 모터리언에 이제 연예인이 드라마 홍보하러
<laughs>
이렇게 누추한 곳에.
나오는 <laughs> 그런 지금, 어, 프로그램이 됐는데, 음, 혹시 지난 주말에 새로 시작한 드라마 보신 거 있어요?
네. 네. 네.
드라마 많이 보신다며? 음.
저는 작은 신의 아이들이라고 스릴러물 좋아하거든요.
오, 그거 봤어요?
봤죠,
네.
야, 형범아 나와.
봤죠. 와, 대박.
<laughs>
진짜죠, 진짜죠.
진짜 탤런트 맞다니까.
와, 진짜 연예인이다.
와,
<laughs>
아, 진짜 보셨어요?
왜 진짜?
어, 저 강주환 씨 팬입니다.
반가워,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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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군요.
지, 진짜 연예인 맞잖아.
어.
진짜 맞으시네요. 지금 제 눈
맞다니까.
어, 신기해, 신기해,
<laughs>
아니,
지금, 지금 꿈 아니죠?
신기해.
음.
어, 되게 신기하네요. <laughs>
어.
간단하게 소개, 자기소개부터 잠깐, 잠깐 해주시고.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연기자 김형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아, 박수.
근데 오늘 나- 날씨도 되게 좋은데 이제 봄이 오는 길목에서 이 패션들이 전부 다 지금 너무
네.
우중충하죠?
우중충해서 어, 저만 지금 화려하게 너무 입고 온 것
굉장하신데요?
탁월하시네요,
네.
같아서
정말.
네. 역시 탤런, 탤런트 클래스가
어, 잘 입고 왔다. 어, 되게 어,
네.
역시.
잘 입고 왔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오늘 어, 모자는 머리를
모자까지. 음. 안 감으셨어요?
감았어요.
아니에요, 스타일 있어 보이세요.
<laughs> 예, 예,
네.
예.
감았고요. 어, 워낙 모자를 좋아해서 그리고
<clears throat>
음.
어, 저는 일산에서 왔습니다.
음, 오늘 진짜
음.
예, 오늘 저- 진짜 멀리서 왔어요.
멀리서, 멀리서 오셨어요.
런던보다 오히려 더 멀죠.
그러신 것 같네요.
어, 어, 더 멀고
예, 예.
<laughs> 네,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오늘 다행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음.
음.
어, 정말 좋네요. 기분이 좋네요.
네.
음.
아무래도 이제 미모의 여성분들이랑 같이 여행하는 것 때문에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아.
아니 뭐 그렇기보다 제가 워낙 차에 관심이 많아서요.
에이, 뭐, 원, <laughs> 워낙 뭐
어.
<laughs> 사실 오늘, 음, 형범 씨랑도 차 얘기도 또 할 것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연예인분들이랑 하시는데.
그래서 저희가 일단 뭐 여행을 떠나야 되니까 차 안에서 또 여정이 기니까 차 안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을 것
네.
지금 해외로 가는 거죠?
같고.
여행을?
<laughs>
아, 아닌가요?
물론, 물론, 물론이죠.
지금 무슨
해외는 아니고 해,
<laughs>
김포 이- 인천으로 갔다가 지금 가, 가- 예?
해 안으로. 네.
유일하게 가실 수 있는 건 방콕.
해, 해 안으로 갈 겁니다.
아, 그래?
해 안으로.
아, 해 안으로요?
네.
해안
해야
어.
안으로.
송은 기자가 오늘 여행 목적지가 어딘지 한번 이야기해
음.
네, 바로바로 대게의 고장 영덕입니다.
주시죠. 네, 오늘 여행 목적지는 영덕입니다.
네, 영덕입니다.
아니, 아니 오늘 하루에 영덕을 갔다 올 수 있나요?
그, 그럼요. 갔다 올 수는 있습니다.
우리는 또 이렇게 집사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laughs>
아니, 근데 기름값이 너무 많이 나오지 않, 않을까요?
에이, 그래도 또,
그 걱정을 덜어주는 오늘 차를 만나보게 됩니다.
오, 그렇군요.
오,
맞아요. 여행하면 아무래도 이제 또 연비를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좀 편안하게 주행도 해야 되고 승차감도
그렇죠. 네.
음, 음.
중요하고. 자, 근데 우리가 일단 오늘 영덕을 가면, 영덕 가면 또 대게죠.
되게.
대게죠.
그래서 우리가 또 대게를 안 먹을 수가 없어서 제가 일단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네. 네.
어, 대게는 근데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그래서
아니면 뭐 이만
그게
무제한으로 드실, 아니요,
원어치 뭐 이렇게
중요하죠.
무제한으로,
네,
중요하잖아요, 굉장히.
아니, 드시, 드실 수 있으면 오늘 그 제가 조사를 해봤는데, 거기가 제가 아는 친한 후배 기자의 이제 고향 후배가 직접 하는, 근데
중요하죠. 네. 네.
어,
그분이 선장, 선장님이에요.
지인 찬스. 네.
저, 저 그람 안 속, 안 속이고요, 그냥.
오.
그러겠죠. 예, 선장님이고, 그 집에는 좀 가볍게 드실 수 있도록 정식도 있어요.
어,
대게 정식이 있는데,
어.
어,
음.
일단 정식을 기본으로 하고, 각자 또 게, 그 쪄서 나오는 게도 드시고 제가 박달게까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
그러니까 속 꽉 찬 게죠? 빈 게 아니라 지금.
속 꽉 찬 게는 박달게. <laughs>
그런데 다 모두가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자, 뭐 예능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또 다 드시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거, 이거, 이거
아,
게임이 있습니다.
먹는 걸로 이렇게.
<laughs> 자, 게임이 있어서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출발하면서 어, 일단 오늘 우리가 타고 갈 차를 먼저 잠깐 저기 보시면 빨간색 차, 저 예쁜
네. 네. 와.
어,
차, 네, 저 차가 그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인데
네.
사실 하이브리드 하면 또 워낙 연비가 좋으니까 우리 가는 동안에 또 운전은 또 각자 다 해봐야 돼서
그렇죠.
음,
각자 나눠서 구간을, 구간을 나눠서 운전을 할 거예요. 근데 그 구간들마다 연비를 측정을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연, 그렇죠, 그렇죠.
어, 리셋하고요. 각자.
그래서 연비를 꼴찌 하시는 분은 오늘 게를 못 드시는 걸로.
각자들만의 연비. 오!
음,
<laughs> 송은 기자한테 아주 불리한 게임이 될 것 같아.
설마요. 전 진짜 암담하네요.
<laughs> 네, 오늘 송은 기자, 송은 기자가 워낙 밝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가지고.
아,
옆에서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 다 엄청 밝거든요.
그렇구나, 너. 저 진짜 연비 테스트, 막 연비 막 이거 막 테스트 가끔 하잖아요.
네.
어, 진짜 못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영덕까지 가는 길이 사실 고속도로, 거의 고속도로예요. 여기서 나가면 바로 고속도로 올라가서 거의 고속, 이제 영덕까지도 지금 고속도로 뚫려 가지고 사실 저 차는 연비가 십육 점 칠이
어,
네.
복합이고 시내가 십칠 점 일이고 고속도로가 십육 점 이로 시내에서 연비가 훨씬 더 잘 나와요.
음,
그래서 오늘 사실 좀 고속도로로 가면 연비가 조금 불리하긴 한데 더군다나 네 명이나 타고 가야 돼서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또, 어, 가면서 연비 체크를 한번 해가지고 재밌는 경쟁이 되지 않을까
음,
네.
그런 생각이 되고요.
네.
이게 또 구간에 따라서 아무래도 중간에 운전하시는 분은 계속 고속도로만 주행을 해야 되고 여기서 나가시는 동안은 그래도 또 조금 이제 국도 구간도 있고 영덕 도착하셔서 톨게이트 나와서 식당까지 가는데도 또 좀 국도 구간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어떤 구간에서 누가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복불복도 또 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또 한 가지 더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차를 오래 타면요 기름을 쓰잖아. 그럼 늦게 운전하시는 분이 차가 가벼워져 가지고 또 좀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
음.
순서를 어떻게 정할 건지를, 어, 제가 사실 이제 어제 그 자료들을 다 보내드렸죠.
네. <laughs> 공부를 좀 했어야 됐는데.
<laughs> 자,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저희 자동차 리뷰니까 그래서 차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오시라고, 원래 계획은 그냥 차 이름만 알려드리고
네. 네, 네.
음.
그리고 공부해 오십시오 해서 이제 문제를 내 가지고 퀴즈를 풀려고 했는데 사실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그냥 차 이름만 알려드려서는 진짜 공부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좀 자료를 요약해서 보내드렸고, 거기서 스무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한 사람이 돌아가면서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문제를 풀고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문제씩 풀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정, 대답할 수 있는 시간은 오 초.
네.
오 초 내에 답을 못 하시면 땡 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당 총 다섯 문제를 풀게 되는데, 어, 누가 제일 많이 맞췄느냐에 따라서 제일 많이 맞춘 사람이 차 순서를 정해주는 걸로.
네네네. 자기가 원하는 순서.
예. 자기가 넌 삼 번 해, 넌 이 번, 넌 이 번 해, 정해주는 걸로.
네. 아, 정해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예, 그렇게
오.
음, 음,
어, 진행을 해보기로 하고요. 이게 문제가 스무 문제를 딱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정해놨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복불복이에요.
네.
누가 어떤 문제가 걸릴지 알 수가 없어.
음.
혹시 이 순서 그냥 그대로 할까요?
네.
네네.
네.
송은 씨 일 번.
네.
네네.
네.
자, 그럼
그렇게 하죠.
네, 하시죠.
송은 씨부터 일 번 문제.
그래도 자동차 기자의 가오가 있는데, 네, 잘하지
네, 일 번 문제
가오.
않겠습니까?
빨리빨리 한번.
가오 이런 말 쓰시면 안 돼요.
가오.
지금 그럼 이제 갱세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제가 방송을 잘 안 해봐가지고.
음,
지금 가오
굉장히.
갱세, 맞아, 갱세.
가, 이런, 예, 그건 안 돼요.
아, 갱세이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면 안 돼.
가오 이런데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알겠습니다.
예.
와, 송은 기자
명심하겠습니다.
예.
바짝 얼었어. <laughs> 자, 일단 문제 주시죠.
그럼 문제를 어, 내겠습니다.
어, 바로 가는 거예요?
네.
아, 아, 바로 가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일 번.
김송은 기자.
아.
캠리는 미국에서 여러 해 동안 승용 세단 판매 부분 일 위를 지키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몇 년 연속 판매 일 위일까요?
십육 년입니다.
오.
정답!
다음 문제.
자, 다, 정답 유출된 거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어떻게 알아요, 이거?
아닙니다. 그 정도야 기본이죠.
자료 다 드렸잖아. 혹시 공부 안 해, 공부 안 해왔어?
어떡해.
<laughs> 알았어요.
<laughs> 자, 다음 문제.
알았어요.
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캠리가 십육 년 동안 연속 미국 승용 세단 판매 일 위를 하고 있는데요.
가희 씨.
연속 십육 년은 몇 년부터 몇 년까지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땡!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 년.
틀렸습니다.
어, 그리고 십육 년도 안 되는구나, 그게.
정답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네.
그 이거 이- 아니, 아니 이거
함정, 함정이 약간 있었어.
아,
이거 수능보다 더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laughs> 자, 다음 문제.
이걸 어떻게?
아마, 아마 틀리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예.
같아요.
캠리라는 이름은 일본어로 이것을 뜻하는
아, 나 이거 알아.
왕관, 왕관, 왕관.
오.
어, 너무 쉽다.
아, 너무 쉽잖아.
<laughs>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캠리는 일, 캠리 일 세대는 소형차지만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면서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일 세대 캠리가 데뷔한 연도는 몇 년일까요?
천구백팔십이 년.
정답!
어, 너무 쉽다.
오, 역시.
아, 나만 못
오, 야, 너무.
<laughs> 자, 다시 송은 기자.
맞췄어요.
<laughs>
이전까지는 일본에서 생산해 미국으로 수출했지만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미국 켄터키주 토요타 공장에서 미국산 캠리를 생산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죠.
이때 캠리는 몇 세대 캠리일까요?
이 세대입니다.
정답!
어.
아, 이거 정답 유출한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쉽네요.
너무
자, 다음,
아, 이거
아니 고민한
다음 문제, 다음 문제 빨리
정말 이거.
문제도 사이도 없이 이렇게 막
가시죠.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맞춰도.
일 년이 헛되지 않았네요.
네.
캠리는 천구백구십칠 년 포드 토러스를 따돌리고 처음으로 전미 승용차 판매 대수 일 위에 오르게 됐는데요. 그때 캠리는 몇 세대 캠리였을까요? 하나, 둘, 셋, 넷,
칠 세대.
<laughs> 아,
땡! 삼 세대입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이게 어딜 봐서 칠이야.
야, 이거, 야, 공, 너, <laughs> 너무, 너무 어려운 문제들을 준비했구나.
이게 뭐였어?
자, 일단
일 세대.
아, 일 세대였어?
가시죠.
가시죠.
네.
어.
지금은 캠리 하면 하이브리드 모델이 워낙 유명하지만 처음에는 당연히 가솔린 모델만 있었는데요. 일반 가솔린 모델 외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처음으로 추가된 것은 몇 세대 캠리일까요?
사 세대, 사 세대,
셋,
너무 그렇게 확신하지 마세요.
사 세대.
땡!
너무 그렇게 확신하지 마세요.
육 세대입니다.
네. <laughs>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한국에는 토요타 브랜드가 정식 출범하면서부터 캠리가 판매되기 시작했는데요.
알 것 같아.
캠리가 한국에서 공식으로 판매한 시작은 몇 년도일까요? 하나,
아,
아, 나 이런 거 남의 건 잘 알아.
이천칠 년.
땡!
이천구.
이천구 년입니다.
구 년.
아, 이천구 년. 아,
아우, 다들 공부를 너무 안
아.
아, 와, 너무
하셨네요.
송은이 너.
현재, 현재 판매되고 있는 캠리는 몇 세대 캠리일까요?
얕봤어, 얕봤어.
팔 세대죠.
아, 나 이거.
야, 쉬운 문제 걸렸네.
야, 너무 쉬운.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팔 세대 캠리는 몇 년도에 국내 출시되었을까요?
저희, 저를 편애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이천십칠 년.
오,
정답!
오!
오, 오, 대비한 문제.
오!
다음 문제가 있습니다. 팔 세대 캠리는 새로운 글로벌 플랫폼으로 개발되는데요. 토요타 혁신적인 이 글로벌 플랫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첨미, 첨미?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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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말을 못 대셨는데?
정답은 티엔지에이입니다.
야, 지금, 지금 어제까지, 어제도 드라마 촬영을 하고
티엔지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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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지에이.
네.
음.
와가지고, 대, 그러니까 대사 외우느라고 너무 외울 게 많아서.
핑계입니다. 핑계입니다.
자, 가시죠.
다음 문제가 있습니다. 캠리 하이브리드 모델의 시스템 출력은 몇 마력일까요?
이백십일 마력.
정답! 다음 문제 빠르게
어, 이거
어려워, 어려워.
하겠습니다. 캠리 하이브리드는 연비 최강자답게 국내에서도 일 등급 연비를 달성하였는데요. 복합 연비는 얼마일까요?
십육 점 칠.
아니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너,
십육 점 칠.
<laughs> 이거, 이건 알고 있었어?
너무 쉽게 내주 아니 이거
이건 알고 있었어요?
알고 계셨습니까?
<laughs> 자, 다음 문제 하시죠.
너무 아니 너무
맞았어? 그래서?
저 자동차 기자입니다.
아,
이래봬도.
자, 다음 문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보너스 문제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을 드시면서 모여봐!
어,
라고 외쳐주시면 기회를
모여봐?
어,
뭐 모여봐?
드리겠습니다.
왜?
모여봐.
모여봐?
뭐야 봐.
네.
어.
왜 모여봐요?
아, 우리 코너 이름이 모여봐라 정했어요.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맞추시면 일 점을 드립니다.
네.
자, 보너스 문제 빠르게 가겠습니다. 캠리 하이브리드의 복합 연비는 십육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인데요. 도심과 고속도로 연비를 모두 맞춰주세요.
나는 알지. 그럼 두 분한테만 기회를 드려볼까요?
그냥 아무나 막 찍어보세요, 그냥.
도심 십육 점 칠.
땡.
땡.
가희 씨.
도심. 아, 모여봐.
네.
어, <laughs> 모여봐.
<laughs>
도심 십칠 점 이.
아, 아깝, 아까운데.
아깝다.
아깝네요.
아.
네. 네, 정답 말씀해 주시고 넘어가시죠.
네, 정답은 도심 십칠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 고속도로 십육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음. 네.
어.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토요타의 디자인 컨셉을 뭐라고 할까요? 하나,
디자인 문제인데.
셋, 네.
야, 야, 어렵,
방금 안다고 끄덕인 거 아니야?
무슨,
와.
어렵구나.
무슨 약자인 것 같은데.
야,
킹룩입니다.
아, 킹룩이요?
아, 어렵, 어렵구나.
캠리는 안전에도 철저한데요. 토요타의 예방 안전 시스템을 뭐라고 할까요?
야, 어렵구나.
에이비에스.
<laughs>
정답!
에이비에스.
땡! 정답은 티에스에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입니다.
음, 야, 어렵다.
아니, 너무 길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잘못했네요, 도요타가.
<laughs> 자,
네.
너무 길게.
도요타 잘못했어요.
네, 가시죠.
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캠리는 차체 크기가 현대 소나타와 그랜저의 중간 정도인데요. 캠리의 넓은 실내 공간을 잘 설명해주는 캠리 휠 베이스는 몇 밀리미터일까요?
아, 휠베이스는 제가 전문이죠.
아, 너무 어려워. 어, 이천 몇이었던 것 같아.
이천팔백이십오.
정답!
팔이라고 하셨죠?
어, 어.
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제가
아, 저요?
네.
휠베이스를 하도 많이 외워가지고.
어, 계속하네요. 네.
캠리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는데요. 캠리에는 사 기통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외에 몇 개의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있을까요?
네 개요. 아, 두 개요, 두 개요, 두 개, 두 개요.
뭐야. <laughs>
아, 정답!
두 개요!
두 개입니다.
두 개. 네.
오.
야.
캠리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굉장히 강조하네.
하나, 네.
어, 정답. 사천백칠십삼만 원.
거의 비슷했습니다.
아니,
정답은?
얼마야, 얼마?
이거는 이거
자,
사천만 원대.
아니, 아니 그 그거는 저기 딜러 마음 아니에요?
형범, 형범 씨한테 한번.
좋은 딜러를 만나면은 좀 싸게 해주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
이걸 어떻게 정확하게 얼마다 이건 옳지 않은 거 아닌가요?
야.
그리고 정답,
음.
네,
정답으로?
정답.
정확하게 정답은 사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음.
제가 물어봐서 그렇게 안 나오면은 제가 여기 진짜 다시 올 거예요. 진짜로. 딜러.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본인 문제로 이제.
음.
네, 토요타 자동차의 최초 이름은 토요타 자동차 공업 주식회사인데요.
어려운 거 질문.
이 회사가 창립된 것은 몇 년일까요?
아, 어렵다, 어렵다.
하나, 둘,
자동차를 얘기하는 거죠?
자동차 회사.
회사 천팔백,
천팔백까지는 안 가.
천, 천, 천구백 삼십팔.
넷, 땡! 천구백삼십칠 년입니다.
아, 삼십칠 년이야? 아, 나 삼십이 년인 줄 알고 있었는데.
그럼 마지막 스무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laughs> 어, 마지막 문제요? 네.
현재 토요타 자동차의 사장은 누구일까요? 이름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도요타 아키오. <laughs> 저희는 뭐 워낙 많이 듣던 이름이어서.
정답!
와, 이게 제가 사실 처음이라 쉽지가 않군요. 이게 저희가 앞으로 다음에 만약 또 이런 기회들이 주어지면 그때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 공부를 좀 많이 해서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도록 음.
네.
오늘 미리 많이 틀려주신 거에 대해서 고, 고, 감사하게
감사합니다.
아,
또 제, 제 이렇게 저의 이렇게 뭐랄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위상을 세워줬지.
그런 내 위상도 세워주시고 감사하네요.
음.
저희가 사실 이게 자료를 보면 저희는 이게 숫자 외우는 게 좀 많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좀 아무래도 좀 더 잘 외웠던 것 같고.
음.
근데 여기는 좀 잘못되어 있는 게 보통 게스트들을 좀 더 많이 맞추게 하는 이런 배려가, 배려가
그러니까, 아, 네.
얄짤없습니다.
저희가, 저희
있잖아요.
얄짤없습니다.
너무,
그렇군요.
이거는 너무,
자,
네.
음.
발표해 주시죠.
어, 너무.
누가 제일 많이 맞췄나요?
송은이?
뭐 뻔하, 뭐 보나 마나 저 아닙니까?
어, 송은 기자.
보나마나, 예. 일 위.
너는 틀린 게 없지?
송은 기자 틀린 거 없나?
없죠.
아, 그렇구나.
네, 틀린 게 웬 말입니까, 저에게.
오. 자, 그러면 송은 기자가 어, 운전하는 순서를
그래.
네.
정하시죠.
정해주는 것으로.
예.
아,
이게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제가 봤을 때는 처음 출발하는 사람도 좀 유리해요. 왜냐하면 여기가 지대가 좀 높은 편이어 가지고 좀 아마 내리막으로 갈 수 있는 여지도 있고.
그쵸. 그래도 편집자님 너무 잘하시지 않으세요? 편집자님 뭐 페널티 하나 갖고 시작하셔야 되지 않나요?
페널티?
제가 프리우스 가지고 연비 사십을 찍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이거 뭐 조치를 취하고 시작해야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제가 어차피 차를 뭐 계속 연비 주행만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운전할 때는 가속력 테스트, 또 고속, 고속 주행 테스트를 제가 해보는 것으로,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어, 급가속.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기름을 좀 많이 먹게 되니까.
네네. 네네.
음, 오케이.
그 다음에는 누구 하는지.
아, 그럼, 네. 근데 운전은 대게를 뭐 게스트 중, 게스트분들 중요하지만 또 제가 대게 먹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음.
그러니까 제가 첫 번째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송이 이제 첫 번째, 어,
어, 음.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음. 형범 씨.
제가, 제가 할게요.
네.
음.
제가 할게요. 예, 좋습니다.
세 번째 가연이 해주시고, 네
예, 예.
어, 그럼 내가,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내가 제일, 제일 유리, 제일 유리할 수 있는데.
기름도 아니죠. 기름도 다 떨어질 때쯤에.
아니, 대충 우리가 막 먹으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막 먹어서 배를 채워서
네, 그렇죠. 저희도
무겁게 가는 거.
우리는 그냥 무겁게.
무거워지고.
무겁게.
뭐, 오케이, 오케이.
어?
어쨌거나 뭐 그건 송은 기자 마음이니까 아마 제가 제일 유리할 것 같긴 한데.
네, 네.
음, 네.
그래요?
<laughs> 어, 왜냐하면 뒤에 국도 구간, 국도 구간이 많다니까.
네. 그러면 두 분이 바꾸세요.
어, 그러니까, 아, 가희 씨가 그럼 두 번째 하고 제가 세 번째 하고
네. 네, 네 번째 하신 게,
네 번째
마지막, 아,
네, 유리한데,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좀 아무래도 게스트를 좀 예우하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차원에서 오케이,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게를 오늘 꼭 드시고 가시는 걸로.
자, 그러면 자, 이제 순서도 정했으니까 저쪽 가서 차를 좀 살펴보고 차 구경부터 잠깐 하시죠.
네.
네.
음.
그러시죠.
하시죠. 와, 오늘 진짜 때깔이 장난 아니다.
아, 와. 음.
와.
음.
근데 아까 뭐 퀴즈에서 나왔듯이 이게 소나타보다는 좀 더 크고
네.
어.
그랜저보다는 살짝 작거든요. 거의 중간쯤 들어가는데 이게 또 하이브리드 뭐 큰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엄청나게 좋은 거죠.
음.
이게 그랜저 하이브리드보다 연비가 더 좋거든요.
네, 네.
네.
음.
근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낮아진 것 같아요.
디자인이 음, 맞아요.
낮아지고 뭔가 넓어진 것 같아요.
음.
지난 세대보다.
네, 아까 그 형범 씨가 틀린 그 티엔지에이.
네. <laughs>
<laughs> 에이비에스 아니, 아니고 에이비에스.
<laughs> 그 티엔, 네, 티엔지에이라고 그게 뭐냐면 플랫폼이라고
네. 네.
음.
차의 뼈대를 이번에 새로 바꿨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차체도 좀 더 낮아지고
음.
음.
안정감도 좋아지고 승차감도 되게 좋아지고 차는 더
음.
음.
튼튼해지고.
음.
지금 디자인, 그 디자이너가 보시기에 디자인 어때요? 특히 앞모습. 네.
앞모습은 좀 와일드한 여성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와일드한 여성이 타기에.
예. 여, 여잔데 좀 거친, 거친 여자.
어, 혹시 주변에,
언니?
<laughs>
주변에, 주변에서 이 차 많이 보이나요?
저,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엄마 친구분들이 많이 타신다고 들었어요.
네. 아, 여성분들이,
캠리.
그, 예, 예. 그 어르신들.
어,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도 엘이디가 삼선이 들어가 있어.
네, 최근에
즉
어,
<laughs> 벤츠에서.
최근에 벤츠 S클래스 하면서 <laughs>
네.
음.
어,
S클래스에 삼선이 들어갔다고 그랬는데 여기가 먼저 썼, 먼저 썼던 거네요. 사실 이 차도 처음 나왔을 때는 좀 아, 너무 과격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는데, 지금 렉서스가 디자인이 상당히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것처럼 도요타도 이제는 좀 많이 친숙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여기 파란색 들어가 있는 게
어, 네.
음.
요게 하이브리드여서
굉장히,
아, 아.
친환경이라는 의미로 파란색을 넣어 놓은 거예요.
하늘색으로.
음.
자, 그러면 이따 우리가 차를 또 구석구석 살펴볼 기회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 그래서 파란색이구나. 어.
그러니까 그때 가서 살펴보기로 하고, 이제 출발하시죠.
네.
네, 출발!
자, 순서를 누가, 송은
수고하시죠. 저저!
아, 송은이었지?
기자가, 그러면 형범 형범 씨가 앞에 타시고, 네,
어, 운전하고 싶었습니다.
네, 저는 여기 뒤에.
아, 그래, 송은 기자하고 저희가 지금 송은 기자 그 연비가 리셋이 된 상태에서 지금 막 출발을 했거든요.
네네.
어, 혹시 그 어떻게 하면 연비가 잘 나온지 알아요?
어, 한 제가 운전해 보니까 한 팔, 팔십에서 구십 사이로
네. 네.
네네.
계속 달리면은 연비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 정속 주행하면, 맞아요.
정속 주행하는 거.
정속 주행하는 거.
그렇죠. 네.
팔십에서 구십 사이 요 정도요?
음.
그
네.
음.
정도로 계속 정속 주행을 하면은 제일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맞아요. 그래서 이따가 사실 고속도로를 주행을 할 건데, 고속도로가 제한 속도가 백십 도 있고 백 도 있는데 우리가 팔십으로 달리면 사실 좀 민폐거든요.
방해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최대한 그 규정 속도에 맞춰서 주행하는 것으로 좀 지켜주시고, 어, 그것만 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야 아무래도 좀 실질적인 연비가 되니까.
음, 그러니까 정속 주행을 하더라도 너무
네.
음.
천천히 하지 말라 이 뜻이죠.
그렇죠. 네.
그럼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계기판을 보고 보면서 집중할 수 없잖아요.
아, 저거를, 그렇지.
남들이 안 볼 때 살짝 팔십으로 달려도 상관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쵸? 그런 거 아니에요. 남들이
저한테
맞아요. 그래서,
자거나 자거나
알려주시는 거죠 지금?
그래서 옆에, 옆에 사람들이 자꾸만 밝게 부추겨야 돼.
이럴 때 이제 예. 음.
<laughs> 아, 너무 느린 것 같아. 막 그러고, 야, 좀 빨리 좀 가자.
그,
시간 없어.
재촉해야 돼요?
야, 배고파. 막 이래가지고.
예, 영도까지 갔는데 아무것도 못 먹고 오면은
음.
아, 너무 억울하죠.
<laughs>
예.
너, 너, 너무 억울하고 삐져서 나 고, 고속도로 타고 그냥 갈 거니까.
삐져, <laughs> 삐져요?
저희가 차 안에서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 나누는 게 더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왜 안, 안 바뀌죠?
송은 기자.
자동차 전문 기자
아니 이거
가운데 말고, 어.
맞으신가요?
<laughs> 잠깐만.
왜 안 바뀌지? 왜 이렇게 기, 아,
이게 지금 밖으로 하고
아,
어.
아니 자동차 전문 기자 맞아요?
아, 긴장했어, 긴장했어.
어.
긴장했어, 긴장했어.
아니, 송은 기자가 자주 그래, 보면. 오케이, 됐어.
이 시동 거- 지금
오케이.
지금 이 차는, 맞아요.
시동 걸린 거예요?
지금 여기 레디라고, 레디라고
진짜 조용하죠?
오.
뜨면 저게 시동이 걸린 거고, 다시
어.
여기 레디.
송은 기자 다시 위로, 위에 버튼 한번 눌러봐봐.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 화면으로 갑시다.
연비가 어디 나와 있죠?
안 보이게끔. 왜냐면 각자, 어, 각자, 아니, 나중,
아, 안 보이는 거예요? 제가 확인 못해요.
보이면 신경 쓰이니까.
나, 나중에 송은 기자는 확인하게 해줄게. 자기 연비는 확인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이 얼마였는지는 모르게 하-, 하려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네.
네, 가시죠.
아니, 자동차 전기차 맞아요?
아니야, <laughs> 압니다, 압니다.
송은 기자 은근슬쩍 속도 내리고 있어. 백 킬로미터까지 가야 돼. <laughs> 백 킬로미터 맞춰주세요.
<laughs>
백 킬로미터. <laughs>
다들 왜 그러세요? 다들 운전하실 거시면서.
감독님 보물 숨겨놓으셨죠?
예? 쪽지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죠?
제가 설명 <laughs> 쪽지.
아니, 안 할래요.
쪽지인데, 자, 네 개.
아, 금반지 이런 거.
여기 있다! 찾았다!
뭐야? 뭐야?
찾았다, 찾았다!
<laughs>
제가 운전을 할 건데요.
네.
저의 이 짝꿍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뭐야, 이렇게 얼룩 썼어.
내가 쓰던 거를 이제.
<laughs>